첫 번째, 내분으로 날을 새며 비전 마련과 정책 역량의 축적을 게을리하고 절대 다수 정당의 횡포와 폭주에 무력했던 것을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. 특히 당 소속 대통령 부부의 전횡을 바로잡지 못하고 비상계엄에 이르게 된 것에 책임을 깊이 통감하며 대통령 탄핵에 직면해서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판단을 하지 못한 것을 깊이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. 세 번째, 당의 주인이 당원임을 망각하고 특정 계파, 특정인 중심으로 당을 운영한 것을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. 네 번째, 당 대표를 강제 퇴출시키고 특정인의 당대표 도전을 막기 위해 연판장을 돌리고 당대표 선출 규정을 급변시켜 국민 참여를 배제하고 대선 후보 강제 단일화를 시도하는 등 국민과 당원께 절망감과 분노를 안겨드린 것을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. 다섯 번째, 2024년 4월 총선에 참패하고도 당을 쇄신하지 못하고 또다시 분열로 국민과 당원을 실망시켜드린 것을 반성하고 사죄드립니다.